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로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받고 또 구원을 이루는 귀한 축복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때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구원과 축복의 약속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 구원과 축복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시험을 받고 믿음으로 그 시험을 이겨내서 그 구원과 축복을 다 이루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이 시험, 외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시험은 굉장히 무섭고 어려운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는 가운데 이삭을 바쳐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루신다는 믿음, 이삭을 다시 살리셔서라도 그 약속을 이루신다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그 시험을 다 이겨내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이 시험을 이김으로써 모든 약속의 축복을 재확인받고 결국 다 이루게 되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많은 어려움과 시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나는 시험은 다 하나님의 축복을 이루는 길입니다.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을 굳게 믿고 하나님의 뜻만 따를 때 우리는 모든 시험을 이겨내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모든 구원과 축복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사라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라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다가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사라는 그 말을 듣고 웃었습니다. 창세기 18장 10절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그 18장 12절 말씀입니다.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사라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믿지 못한 겁니다. 사라가 이때 나이가 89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사라가 89세였습니다. 근데 사라가 127세를 살았지만 127세까지 살았다 하더라도 89세면 굉장히 늙은 나이입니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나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라는 인간적인 판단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도 믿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사라의 믿음이 아직 굉장히 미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사라가 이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는데 사라는 아들을 낳습니다. 우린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들지도 모릅니다. 아니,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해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가? 물론 하나님은 자유로우신 분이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도 축복을 내려주십니다. 물론 믿음이 없으면 구원을 주시지는 않지만 여러 가지 축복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사라의 모습은 믿음이 없는데도 이삭을 얻은 것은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된 걸까요? 사라가 이삭의 약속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때 믿지 못했지만 그 후에 사라는 믿음이 성장하여 그 믿음으로 이삭을 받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히브리서 11장 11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그러면 사라가 믿음이 없었었는데 사라가 이삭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을 받게 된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사라의 믿음을 성장시켜 주신 겁니다. 물론 사라가 믿음이 전혀 없었던 건 아닙니다. 믿음이 있었지만 89세에 아들 낳게 된다고 하는 약속 들을 때는 그 약속을 믿을 만큼 믿음이 강하지는 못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약속은 못 믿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이후에 또한 사라의 믿음이 성장하게 만들어 주셔서 결국 사라가 믿음으로 약속의 아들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신 겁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는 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천국을 약속해 주셔도 믿음이 있어야 받죠. 영생도 마찬가지고 삶의 축복도 마찬가지고 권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축복은 우리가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믿음이 부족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믿음을 더해 주시고 믿음으로 세워주시고 믿음을 성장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축복을 받도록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정말 감사하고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보십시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바라는 것, 바라는 게 소망이죠. 바라는 것들의 실상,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는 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꼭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과 우리의 소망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라의 믿음이 어떻게 성장하게 된 걸까요? 여러분, 믿음은 어디서 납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죠. 사라의 믿음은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약했던 믿음이 강해지고 없었던 부분의 믿음이 생긴 겁니다. 창세기 18장 13절부터 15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사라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안 믿었었죠. 웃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걸 아시잖아요. 내가 왜 웃었느냐. 사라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하나님의 전능하신 것을 다시 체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라는 지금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잘못을 덮으려고 거짓말까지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웃었다고 다시 말씀하십니다. 사라가 이 하나님 말씀을 처음에 이삭을 낳으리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이 인간적으로 믿기가 어려워서 못 믿었는데 사라의 몰래 웃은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자란 겁니다. 이렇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에 대해서 듣고 그것을 실제로 체험할 때 믿음이 점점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사라가 지금 그렇죠? 하나님의 권능에 대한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고 믿음이 성장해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사라가 하나님 말씀 이때 처음 들었겠습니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건 처음 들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어떻게 약속하셨는지 이런 말씀들은 당연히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이 들었겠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러면 사라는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도 믿음이 자랐을 겁니다. 사라를 보세요. 사라는 아브라함을 잘 섬겼습니다. 남편으로 잘 섬기고 잘 따랐습니다. 심지어 거짓말하라는 말까지 따랐잖아요. 그러다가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될 뻔까지 하잖아요. 이것은 잘했다는 뜻이 아니라 사라가 그만큼 아브라함의 말을 잘 따랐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의 말을 잘 따랐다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도 여러 번 전해줬을 텐데 그 말씀도 잘 기억하고 존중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라는 아브라함의 말을 통해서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계속 믿음이 자라왔었던 사람입니다. 전혀 믿음이 없었던 사람 아닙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의 말을 잘 따르고 잘 섬긴 것은 신약 성경에서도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6절 말씀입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사라는 아브라함의 말을 잘 따라서 바로 왕의 아내가 될 뻔도 하고 그랄 왕 아비멜렉의 아내가 될 뻔도 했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셨잖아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가정을 지켜주시고 사라를 지켜줘 보여주신 걸 체험했잖아요. 하나님의 보험을 체험한 후에 아브라함이 뭐라 그랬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셨다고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라는 아브라함의 말을 듣고 자기가 직접 체험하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점점 성장해 나간 겁니다. 말씀을 듣고 체험 속에 사라의 믿음이 성장해 나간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믿음이 성장했어도 89세의 아들을 낳으리라는 말씀까지는 믿지 못했던 겁니다. 그렇게 믿음이 부족할 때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며 믿음이 성장해서 결국 이삭을 낳는 축복을 이루는 데까지 도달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사라는 아브라함의 신앙생활을 보면서도 믿음이 자랐을 겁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잘했죠. 예배드리고 순종하는 신앙생활을 잘했습니다. 아브라함을 존경하고 따르며 아브라함을 보는 사라가 그것을 보면서 믿음이 자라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라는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서도 믿음이 자라고 또 아브라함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도 믿음이 자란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신앙 선배의 중요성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의 선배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잘 전하고 신앙의 모범적인 모습을 잘 보여주면 우리는 신앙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선배의 영향을 받아서 후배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겁니다. 신앙의 선배가 믿음이 흔들리게 되면 후배들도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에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세 제자를 데리고 산에 올라가서 변화하시죠. 그리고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다시 내려오셨을 때 땅에는 지금 9 제자가 남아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9 제자에게 귀신 들린 아들을 한 아버지가 데리고 왔거든요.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제자들이 고쳐주겠다고 나섰는데 9 제자들이 다 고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셨잖아요. 예수님이 아버지를 보고 물어보죠. 어떻게 된 거냐?
그러니까 아버지가 얘기하는데 아버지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믿음 없는 얘기를 합니다. 무언가 하실 수 있거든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으로서 꾸중을 듣죠. 자, 마가복음 9장 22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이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 아버지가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는 믿음이 없었을까요? 믿음이 있었죠. 믿어서 고쳐주실 것이라고 믿고 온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안 계시고 제자들이 못 고쳤잖아요. 제자들이 못 고치는 모습, 제자들이 믿음이 없어서 못 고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이 아버지의 믿음도 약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막상 예수님이 오셨을 때도 할 수 있거든 해달라 그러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실 수 있다 확실하게 믿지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선배인 제자들의 잘못된 믿음 때문에 아이 아버지의 믿음도 약해졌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 아버지가 직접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러고 나서 이제 믿음이 성장해서 아이 아버지가 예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되죠. 그러나 후배의 믿음이 성장하지 못한 것을 선배의 믿음에 잘못된 것으로 탓으로 돌릴 수만은 없습니다. 여러분, 사무엘 보십시오. 사무엘은 얼마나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습니까? 그러나 그 아들들은 믿음이 안 좋았거든요. 사무엘 탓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북이스라엘 초대왕인 여로보암을 보십시오. 그 사람이 북이스라엘의 초대왕이 된 후에 우상을 만들죠. 단과 브엘세바에 금송아지 우상을 세웁니다. 그런데 그 우상 만든 것이 북이스라엘 내내 그 나라의 우상 숭배가 된 겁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그 우상 숭배 때문에 내내 벌을 받고 고통당하고 나중에 결국 망하게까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 선배의 잘못된 모습이 후배들에게 영향을 미친 겁니다. 그러나 그 후배들은, 후손들은 여로보암 때문에 우리가 망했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들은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믿음을 지키면 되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신앙 선배의 잘못된 믿음을 버리고 잘못된 전통은 버리고 자기가 믿음을 지키면 되는 겁니다. 후배는 신앙 선조의 좋은 모습을 배워야 되지만 신앙 선조의 잘못된 모습 때문에 내가 잘못됐다고 책임을 신앙 선배에게 전가할 수는 없는 겁니다. 자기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선배로서 우리 후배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하고 가르치고 또 신앙의 모습을 잘 보이고 그래서 후배들의 신앙생활에 유익을 끼쳐줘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한 신앙 선배의 좋은 모습에서부터 올바른 신앙을 잘 배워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 선배가 잘못된 모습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신앙이 잘못된 모습 때문에 내가 신앙이 잘못되었다고 변명할 수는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부자와 나사로 비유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잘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부자 나사로 비유를 보면은 부자가 지옥에 가잖아요. 그리고 지옥에 가서는 지상에 있는 자기 형제들이 지옥에 오지 않고 천국에 오게 해달라고 나사로를 보내달라 그러잖아요. 이 말은 나사로가 가서 말해주면 그 사람들이 지옥에 오지 않을 거라는 뜻이거든요. 이 말은 좀 달리 말하면 부자가 나사로처럼 자기에게 좀 알려준 사람이 있었다면 자기도 지옥 안 왔을 거라는 뜻이거든요. 이것은 부자를 지도한 신앙 지도자들은 부자에게 그렇게 살면 지옥 간다고 안 가르쳐줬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부자의 말 속에는 나는 잘못 배워서 억울하게 지옥에 왔다는 변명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뭐라 그럽니까? 내 형제들 성경이 있으니까 됐다는 거예요. 모세와 선지자에게 배우면 된다는 거예요. 성경이 있으니까 성경에서부터 배우면 지옥 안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나사로가 간다고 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의 선배나 심지어 목사나 혹은 우리 신앙을 지도하던 지도자들이 잘못 가르쳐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못하는 책임은 전적으로 나에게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기도하며 성령님의 감동 속에 올바른 믿음을 세워나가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세우신 귀한 지도자들, 신앙 선배들의 도움도 받아야 되지만 최종적인 책임은 나에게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라는 단산했지만 믿음으로 이삭을 낳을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되고 실제로 이삭을 낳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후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과 사라 모두 믿음이 약해서 하갈을 첩으로 얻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계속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믿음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결국 이삭을 얻는 축복을 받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사라는 아브라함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성장하며 또 아브라함의 신앙생활을 보고 또 믿음이 성장하며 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지켜주시는 모습을 통해서 체험적으로 신앙이 성장하고 하나님께서 사라의 마음까지 다 아시는 권능과 사랑을 보면서 체험적으로 믿음이 성장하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의 약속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우리도 선조의 믿음에서 좋은 것을 많이 배워야 됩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에게서부터 믿음을 배우고 성장한 것처럼 우리도 선조로부터 많은 것을 배워야 됩니다. 그러나 선조들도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선조들이 부족한 것 때문에 내 믿음이 잘못됐다고 책임을 전가할 수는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시니까 말씀 속에서 항상 올바른 믿음을 세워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에 바로 서서 후손들에게도 선한 영향, 좋은 믿음의 유익을 끼쳐주고 또 우리도 믿음에 굳게 서서 모든 시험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을 이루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하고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